이른 아침, 아직 해가 성전 기둥 사이로 완전히 떠오르기 전이었다. 예루살렘 성전 뜰에는 서늘한 공기와 함께 사람들이 하나둘씩 모여들기 시작했다. 장사를 준비하던 상인들도, 먼 마을에서 밤길을 걸어온 순례자들도, 갈릴리에서 소문을 듣고 예수님을 보러 온 사람들도 있었다. 예수님께서는 조용히 성전뜰 한가운데 앉으셨다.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그분을 둘러싸며 자리를 잡았다. 어떤 이는 서서, 어떤 이는 돌에 걸터 앉아 그분의 입에서 나올 한마디 한마디를 기다렸다. 예수님께서는 차분한 목소리로 천국에 대해, 자비와 진실에 대해 가르치기 시작하셨다. 성전 입구 쪽에서 갑자기 거친 소리와 함께 사람들의 시선이 한 곳으로 쏠렸다. 율법 학자들과 바리새인파 몇 사람이 한 여자를 억지로 끌고 들어오고 있었다. 여자의 머리카락은 흐트러져 있었고 옷은 정돈되지 않은 채였으며 얼굴에는 수치와 두려움이 뒤섞여 있었다. 그녀는 사람들의 시선이 자신에게 쏟아지는 것을 느끼며 고개를 들지 못했다. 그들은 예수님께서 앉아 계신 곳까지 와서 여자를 가운데 세웠다. 일부러 많은 사람들 앞 누구나 볼 수 있는 자리였다. 율법학자 중 한 사람이 예수님을 향해 큰 소리로 말했다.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습니다. 모세의 율법에는 이런 여자는 돌로 쳐 죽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떻게 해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그의 목소리에는 정의를 위한 분노처럼 들리는 억양이 섞여 있었지만 눈빛에는 다른 의도가 숨어 있었다. 주변에 서 있던 다른 바리새인들도 예수님을 예의주시하며 속으로 속셈을 굴렸다.
율법대로 돌로 치라고 하면 저 여자의 피를 묻혀 우리의 손에 예수님을 묶어두자. 그렇다고 용서하라고 하면 율법을 어긴다고 고발하자.
이 질문은 단지 한 여인의 죄를 두고 판단을 구하는 것이 아니었다. 그들은 예수님께 빌미를 잡으려고 이 일을 꾸민 것이었다. 성전뜰은 순식간에 술렁이기 시작했다.
정말 간음하다 잡혔다고?
율법대로라면 돌로 치는 게 맞지 않나?
속삭임들이 여기저기서 터져나왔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곧바로 대답하지 않으셨다. 그분은 조용히 몸을 굽히더니 손가락으로 땅바닥에 무엇인가를 쓰기 시작하셨다. 사람들의 시선이 그 손끝을 따라 움직였다.
너희 중에 죄 없는 사람이 먼저 이 여자에게 돌을 던져라.
그 한마디가 성전뜰 공기를 완전히 바꾸어 놓았다. 손에 쥐고 있던 돌이 서서히 힘없이 땅으로 떨어졌다. 그들은 아무 말 없이 뒤돌아 걸어나갔다. 그 모습을 본 다른 이들도 하나둘씩 자리를 떠나기 시작했다. 잠시 전만 해도 분노와 소란으로 가득 차 있던 성전 뜰은 이제 믿기 힘들 만큼 조용해졌다. 마침내 예수님 앞에는 그 한가운데 서 있던 여자와 예수님 두 사람만 남게 되었다. 여인은 아직도 고개를 들지 못한 채 떨고 있었다.
이제 뭐라고 하실까? 나를 정죄하시겠지? 나는 용서받지 못할 죄를 지었으니까.
예수님께서는 고개를 드시고 조용히 그 여자에게 물으셨다.
여자야, 너를 고발하던 그 사람들은 다 어디 있느냐? 또 너를 정죄한 사람들은 어디 있느냐?
여인은 떨리는 목소리로 겨우 대답했다.
아무도 없습니다, 주님.
그 순간 그녀는 처음으로 예수님의 눈을 제대로 바라보았다. 그 눈빛 안에는 냉혹한 비난도 차가운 무관심도 없었다. 대신 깊은 연민과 죄는 미워하지만 사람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는 사랑이 담겨 있었다. 예수님께서는 부드럽지만 단호하게 말씀하셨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이제 집으로 돌아가라. 그리고 이제부터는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
그 말씀은 단순히 괜찮다고 하는 면죄부가 아니었다. 그녀의 과거를 끊어내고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도록 해주시는 초대였다. 죄를 감추는 삶이 아니라 용서받은 사람답게 새롭게 살아가라는 요청이었다. 여인은 그 자리에 한동안 서 있었다. 자신을 둘러싸던 수치와 두려움의 무게가 조금씩 풀려나가는 것을 느꼈다. 돌을 들고 자신을 심판하려던 사람들은 사라졌지만 그 자리에 남은 한 분, 예수님의 말씀은 그녀의 가슴 깊숙이 새겨졌다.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다시는 죄를 짓지 말라.
여인은 조용히 눈물을 닦고 천천히 발걸음을 옮겼다. 돌에 맞아 죽을 운명이었던 그 아침, 성전 뜰에는 다시 고요가 찾아왔다.